안녕하세요, 불덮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2.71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1번째 개발팀 노트에서 언급한 프리셋 시스템은 내부 일정상 7월 31일 2.71 업데이트로 이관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디지몬, 히포그리포몬, 꼬끼몬과 아큐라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레이브몬 버스트 모드, 레이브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진화 시 진화재료가 필요하며 캐시 샵 및 레이브몬 탐지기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수정사항, 아큐라몬에서 가루다몬으로 진화할 수 있도록 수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스템, 수정사항, 결투 신청 시 10초 내에 응답이 없을 시 자동 거절되도록 수정됩니다. NPC 이름이 타이틀이 없는 NPC의 경우 클릭 시 출력되는 targeting UI에서 이름이 중앙정렬되도록 수정됩니다. 크라운의 명칭이 웹 공식 홈페이지의 표기와 동일하게 통일화됩니다. 세 번째 콘텐츠, 신규 필드보스 조커몬이 등장합니다. 신규 업적, 초복, 중복, 말복, 접속 관련 및 신규 아이템 사용, 디지몬 획득 등 신규 업적이 추가됩니다. 8월 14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레이브몬 버스트 모드의 status가 향상되어 적용됩니다. 신규 워프 포인트 추가, 시작의 마을 아랫마을, 기아사바나 늪지대, 무한산숲 공서, 어둠성 앞 숲, 국제전시장 주차장, 강철도시 공사장, 메기드라몬 주간 레이드. 7월 6일 메기드라몬 주간 레이드 입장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7월 20일 메기드라몬 주간 레이드가 2회 진행될 예정입니다. 등장 시간은 7월 20일 22시와 23시 30분. 등장 위치는 기존 등장 위치와 동일합니다. 수정사항, 자비로운 이별의 상자 조합법이 비활성화됩니다. 무명의 기운 업적 보상 아이템인 조합법 자비로운 이별의 상자를 더 이상 획득할 수 없게 변경됩니다. 사막지대의 데이터망 조사 퀘스트의 연출이 추가됩니다. 일부 회복 아이템이 판매 불가로 변경되었습니다. VIP 상점에 신규 판매 물품이 추가됩니다. 네 번째 이벤트. 이벤트 보스 위그드라실 출현 연장. 7월 31일 목요일 정기점검부터 8월 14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는 월화수마다 등장. 시작의 마을 시스템 에러코드 상점 세라피몬의 아이템 품목이 추가됩니다. 등장 시간과 위치, 소멸까지의 시간 등은 모두 동일합니다. 럼블 썸머 페스타 출석 이벤트 2차 7월 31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잃어버린 레시피 이벤트 8월 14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시작의 마을 NPC 네몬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여름엔 보양식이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완료 시 일일 퀘스트 매일 보양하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삼계탕 재료들을 모아 조합해 얻은 삼계탕을 사용하면 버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파일섬 메인 퀘스트 최후의 결전을 완료한 테이머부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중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필드에서 드랍되는 이벤트 아이템들은 거래 가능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 버프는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진화 확률 이벤트 8월 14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메탈 그레이몬 알타로스 모드에서 블리츠 그레이몬, 워가로몬 사지타리우스 모드에서 크레스 가로몬으로 진화할 확률이 모두 100%가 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특정 상황에서 퀵슬롯 사용이 멈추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퀘스트를 일정 수량 이상 수령 시 특정 퀘스트의 정보가 보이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퀵슬롯 사용 시 비정상적인 메시지가 뜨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오버플로우 던전에서 디지몬 교대 시 비정상적인 메시지가 뜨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